아, 콜 기다리면 돼.
오케이.
음, 렉 걸려.
엎드려, 엎드려. 오케이.
십억씩 바뀌긴 하는데.
걸게.
오케이. 걸어줘, 걸어줘.
걸었어.
어? 내가 썸바 날려.
오케이. 걸어, 괜찮아, 괜찮아.
배경음악 안 켰어. <laughs>
오케이. 살아만 있어.
너무 돌아와.
엎드리고. 오케이.
검기.
검기?
오케이.
아이고, 죽었다. 괜찮?
괜찮아. 죽어 있어, 죽어 있어.
응, 응. 스턴 맞아가지고 못 피했어.
음.
검기.
여기. 나 이거 죽겠는데? 살았다.
내가 죽었네.
어, 죽었다.
오케이.
나, 나 그거 갈아 꼈어.
죽어 있어, 죽어 있어. 뭐?
그, 노바.
아,
썸바 있어? 썸바 있어. 괜찮아.
혹시 필요할 것 같아서.
아니, 일 분 삼 초 남았는데?
내 극딜도 많이 남았어.
어차피 근데 극딜 돌 때쯤이면 썸바 돌잖아.
돌지.
응.
잠깐만, 나 세팅 좀. 이씨, 자꾸 안 들려.
아씨.
맞아. 레지링크는 안 넣었지.
어, 나 있나, 레지링크? 나 없을 텐데. <laughs>
아이고! 와, 씨야, 이거를 실수했다.
레지링크 안 넣었으면 연속 두 번 죽을 뻔했다.
실수했다. 그냥 블링크 써야 되는데.
너 뛰어서 일로 와주라. 볼 리가 없다.
엎드려, 엎드려. 오케이. 나 죽는다. 오케이.
어?
누나 피?
어.
죽어 있어.
응, 저거 있으면 됨.
뛰어. 오케이.
화살이 안 보이는구나.
야, 듄켈이 뭐 할 때 이게 엘몹이 나온대.
멀리 있어. 엎드리기. 응.
샤프 없으면 말해. 넣어줄게.
화살. 오케이.
삼십 초.
오케이.
응.
응. 검기.
안 돌아서.
딜하면 죽는 거 아니야?
엎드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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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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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피. 오케이.
아이고.
십 초.
준비.
응?
준비.
걸어주시고.
뜬다. 걸어줘.
아이고.
걸어줄 사람?
잠시만.
아, 천천히 해, 천천히, 천천히. 피 채워, 피, 피 먼저 채워, 피 먼저 채워.
내가, 내가 걸었어.
아, 노바 걸렸다.
어,
걸었어, 걸었어, 걸었어.
응.
내가, 어,
아이씨.
네, 썸, 썸바 방어력도 감소됐어.
노바도 걸긴 했어. 반각, 반각 있으니까.
오케이. 프리트가 아니네?
아이고.
스위칭 해야지.
아, 나 드랍 있는 사람 스위칭하고.
그런 거 몰라.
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 반지 너한테 있어.
아, 맞다.
검기,
니가, 니가 스위치,
검기, 검기.
검기, 검기, 검기.
니가 스위칭해.
우와. 와, 여기 안 맞는다.
됐다. 채팅 끝.
잡을게.
답은?
아이고.
오.
네이스!
응, 소주 없어.
나도 없어. <laughs>
<laughs> 소주 없어.
나도 없어. 아, 나 하나 넣었다, 하나.
먹음.
네.
다 먹었어.
아씨. 얘 둔켈 몇 개 주지?
생기.
몰라. <laughs>
그냥 아로맹타 가죠.
여섯 개겠지?
아르맹다 가져.
뿌림. 먹어 하나씩.
여섯 개네.
다섯 개야? 두 개씩 뿌렸는데? 몰라, 가.
여섯 개, 여섯 개.
여섯 개? 그럼 두 개, 두 개, 두 개에서 맞아.
예.